칠백삼십일 번에서 색칠한 부분 넓이를 물어봤어요. 이렇게만 그어주면 됩니다. 얘가 뭘까요? 아래 삼각형에서 무게중심.
무게중심.
왜냐면은 요 두 개의 길이는 같으니까 또 중선들 두 개가 만난 거거든요. 요것도 중선이고 이것도 중선이 되는 거라서 무게중심이에요.
네.
근데 여기도 그런 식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마저 좀 더 더 조각을 내본다고 치면은 이렇게 피자를 완전히 조각을 내버렸다. 그럼 다 넓이가 똑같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여기 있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완전 똑같고 나머지 절반 삼각형도 또 합동이기 때문에 다 여섯 개 똑같고 전체 열두 조각이거든?
아.
열두 조각 중에서 몇 조각입니까?
네 조각.
어, 네 조각이 되겠죠. 몇 분의 몇이죠?
삼분의 일.
삼분의 일. 전체가 나왔으니까 전체의 삼분의 일만큼을 차지하고 있다. 정답은 십이. 오 번입니다.
네.